안녕하세요. 사계절 달콤 농장입니다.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월요일이에요. 칠월의 마지막 날이네요. 아, 정말 시간이 너무 빨리 가죠? 간만에 텃밭에 나왔어요. 아우, 저희 서방님 이거 오이 덩굴 올려준다고 한 게 한참 됐는데 그냥 저희는 오이를 포복으로 키웁니다. <laughs> 지금 그래도 잘 달리네요. 그래서 그냥 덩굴은 무슨 덩굴이냐, 그냥 바닥에 기어다니게 해서 오이를 키우려고 해요. 지금 하도 너무 오랜만에 와서 오이들이 많이 늙었어요. 다 늙은 오이가 돼버리고 노각이 돼버리고 호박도 많이 달렸습니다. 그리고 참외도 모종 두 개 심었는데 참외도 익었어요. 이래서 텃밭들을 하는 거겠죠? 수확의 기쁨. 이 맛에 텃밭을 하는데 솔직히 복숭아 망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<laughs> 며, 며칠을 그냥 집에서 시체놀이 했어요. <laughs> 뒹굴뒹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그랬답니다. 와, 참외 두 개다. 아, 자, 우리 서방님 참외 좋아하는데 아이고 신나겠네. 얘는 조금 더 있어야 되고. 와, 두 개다, 두 개. 예. 호박이 어디 더 달려있을 것 같은데. 그렇지. 와, 내일 호박 좀 부쳐 먹어야겠습니다. 오늘은 지금 일곱 시가 넘었고 저녁을 먹었기 때문에 수확해서 다 내일 아침에 먹어야겠죠? 자, 이 호박 얘도 따줘야겠지? 못생겼어도. 와, 저기도 있다. 와, 많다. 비가 와서 저번 장맛비 많이 내릴 때 호박이 하나도 안 달리더니 이제 막 달려요. 어?
가지도.
어, 가지도 달렸어? 아, 여보 여기 따놨어. 담아줘. 와, 꽤 많은데? 걔는 내일 모레 정도 따야겠다. 어, 올케 언니 와서 호박 갖다 먹어야 라고 해야겠다.
그래, 갖다 먹으라 그래.
그러니까.
거기도 시골집에 있지 않아?
아니, 저번에 호박 달라고 했는데 호박이 하나도 없어서 못 줬어. 그쪽 다 땄어? 여기 참외 내가 두 개 땄다? 아, 우리 서방 좋겠네. 좋아하는 참외가 두 개나 있어서.
여기 넘어와 여기. 애플 수박도 달렸어. 여보 봤어?
응.
봐봐. 이야, 신기하지? 참.
맛대가리 없어.
뭘 맛대가리 없어. 맛있지. 아, 농촌에 들어온 게 십 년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이런 게 신기하니, 그치? 난 아직도 신기해. <laughs> 이렇게
됐지?
열매가 달린다는 게 저는 아직도 신기합니다. 와, 이거 시장에 가면 이만 원어치는 될걸?
아, 돈이지.
수박 이거는 언제 따야 돼? 줄기는 다 죽었는데? 딸 때 됐나? 어, 얘 하나는 죽었다.
아, 돌았다.
아, 사망했어. 어우, 안타까워. 어, 얘도 따야 되는 거 아니야, 그럼? 따자고? 안 익었을 것 같은데, 걔는? 땄어? 그래, 줄기가 다 말라가지고 한번 갈라봅시다. 수박이 익었을까요? 가지도, 가지도 따야지.
가지는 안 따도 돼?
익었네. 많이 컸네. 가지. 두 개는 돼야지 먹지? 두 개. 아싸. 저거는 더 있다가. 어, 수박 가지가!
아, 이거 어떻게 하기가 무거워.
어, 토마토, 토마토, 토마토!
안 익었어.
익었어, 익었어. 다 익은 거야, 여보. 이것 봐. 갈라져가지고. 비를 얘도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갈라졌어. 방울토마토. 두 개, 세 개. 세 개. 데코할 정도는 되네. 세 개. 와, 수확 많이 했다.
수박 들어.
대박이다. <laughs> 저희 이 소중한 귀한 텃밭 농작물로 텃밭 작물을 맛있게 먹겠습니다.